자, 이번 시간은 이행강제금 파트인데, 어, 이행강제금이 어, 여러 개 법에서 나왔었다가 우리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공인중개사법으로 이관되면서 현재는 건축법이 원조, 그 다음에 농지법에서 베꼈어요. 일단 시험에서는 건축법이 더 잘 나오니까 건축법 자세하게 일단 보시고, 그 다음에 뭐가 좀 다르냐 농지법에서는 그것만 비교해 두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건축법에서는 왜 이행강제금을 만들었냐? 건축법을 만들 당시에 인허가를 받아서 제대로 지어놨는데 나중에 불법으로 증축을 한다거나 어, 허가 안 받고 어떤 건축행위를 한다거나 그 사람을 적발해서 철거하세요라고 했더니 철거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기존에 있던 건축물을 철거하라고 했는데도 안 하면 과태료를 처분하면 일사부재리라 뭐 벌금 한번 딱 내, 과태료 한번 내고 나서 계속 유지하니까 이건 의미가 없다. 그래서 이행할 때까지 반복해서 부과 징수하는 금액 이행 강제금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위법한 건축물이 대상이지 어, 적법한 건축물은 대상이 아닌 거야. 그리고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초과했다, 무허가 무신고다, 요 네 가지가 제일 센 거고요. 나머지 위반은 다 기타라고, 그 밖의 제한이라고 해서 요 네 가지는 기억하고 나머지는 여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. 그러면 얘네 네 가지 건폐율, 용적률 초과했다, 무허가 무신고했다, 그럼 위반한 면적에 대한 일정한 비율을 곱하는 거예요. 그게 일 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 있죠? 그 금액에다가 오십 퍼센트 곱하는데 이 기타 위반은 십 퍼센트만 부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제일 세다. 근데 그 중에서도 아, 이 무허가는 제일 나쁜 사람인데 무신고랑 똑같이 금액을 부과한다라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지 않냐 해서 비율을 좀 낮추겠다. 만약에 오백만 원이 나왔는데 어, 무허가면 오백, 오백만 원 그대로 내고 용적률을 초과한 거면은 구십 퍼센트만 내라. 그러면 오, 구, 사십오니까 사백오십만 원. 건폐율은 팔십 퍼센트 내라. 오, 팔에 사십, 사백만 원. 무신고의 경우는 제 좀 약간 경미하니까 칠십 퍼센트, 오, 칠에 삼십오, 삼백오십만 원 내라. 그래서 이게 비율이에요. 일중 비율인데 우리 시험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얘를 섞어 놓은 다음에 가장 큰 비율부터 작은 비율로 나열해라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럼 일단 결론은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이 무허가가 제일 세고 무신고가 제일 약하다 정도 알면 돼요. 그리고 용적률하고 건폐율을 위반할 때 용적률은 쌓는 거다 보니까 위반하는 비율이 더 높아요. 그래서 용적률을 초과할 때를 더 부과를 세게 때리겠다. 그래서 용적률은 구십이고 건폐율이 팔십이다. 그 순서만 기억하셔도 돼요. 그래서 용구 건팔이라고 그래. 용적률은 구십, 건폐율은 팔십. 영구 없다 아니라 용구 건팔이라고 그래. 용구 건팔, 용적률 몇이에요? 구십. 건폐율 얼마? 팔십. 용구 건팔. 요거 순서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기타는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위반한 면적의 시가표준액의 오십, 십 퍼센트 때린다. 여기까지. 대신에 허가권자가 허가, 야, 이거 원래대로 돌려놔 라고 조치 명령했는데 안 했으니까 부과하는 건데, 무작정 부과하는 건 아니고 의견 진술할 기회를 좀 주긴 줘야지. 너 왜 그거 이렇게 불법으로 했어? 어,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좀 들어보겠다. 의견 진수 기간을 일단 줬는데 그 다음에 아, 타당하지가 않아. 그럼 부과하겠다라고 부과할 때마다 개고하는 거예요. 개고하는데 종전에는 일 년에 일 회씩 뭐 이런 거 있다가 지금은 약간 유연하게 해놨어요. 일 년에 이 회 이내에서 어, 조례마다 어떤 지자체는 두 번, 어떤 지자체는 한 번. 그래서 일 년에 이 회 이내에서 조례가 정하는 부과 횟수만큼을 때리는데, 예전에는 연면적이 주거용 전용면적 연면적이 팔십오 이하면 이분의 일로 감액을 해줬어요. 뭐 오백만 원 나올 거면 이백오십만 원으로 줄여줬어. 집이 너무 작으니까. 그랬는데 이거를 또 악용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육십으로 바꿨습니다. 육십 이하의 주거용 건축물일 때는 해당 금액을, 해당금을 이분의 일로 줄일 수 있고, 옛날엔 총 오 회를 넘지 못한다고 그랬는데 그걸 삭제시켰어요. 이행할 때까지 때리겠다는 거 바뀌었어요. 강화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행강제금에 대한 이의 신청도 할 수 있고, 요거 한 번 만약에 부과를 했는데, 부과했는데 그 다음에 이행을 안 했으면 그 다음에 또 부과되고, 근데 그 다음에 또 안 했다 그럼 또 부과되는 거야. 근데 세 번 부과받고 나니까 아, 겁이 나는 거예요. 이제 와서 이행을 하겠다는 겁니다. 그럼 이행했으니까 그동안 부과된 걸 취소해 주진 않아요. 이미 부과된 거는 반드시 징수를 하고 이행 이후에 부과될 거를 지체 없이 중지한다. 이게 시험 지문에 잘 나와요. 네. 첫 번째가 한 번 부과된 거는 일단은 이행하든 안 하든 징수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행을 했으면 그 이후에는 부과를 금지하겠다. 그래서 요게 이제 건축법의 원조 규정이었는데 이걸 베낀 거예요. 농지법에서 농지를 소유한 자가 A자가 이 사람이 소유했으면 농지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용 안 하는 게 판명됐어요. 판명되면 요거를 처분 의무기간이라고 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줍니다. 일 년이라는 시간을 줬는데 이때까지도 처분을 안 했어요. 그럼 한 번만 봐주겠다라고 해서 시군구가 처분 명령해요. 처분 명령을 했는데 유월 안에는 처분하셔야 됩니다 라고 명령했는데 이때 안 하면 요때 부과하는 걸 이행강제금이라고 해요. 이행강제금. 그래서 얘는 일 년에 일 회씩, 일 년에 일 회씩 토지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반복 부과징수한다. 그래서 요거 이행강제금이 좀 겁이 나면 매수 청구하면 돼요. 한국농어촌공사에다가 매수 청구할 수 있다. 요까지인데, 그럼 여기 보세요. 농지 처분 의무기간이 일 년이 있었는데 그 의무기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처분하지 않았을 때 토지가격의 몇 프로를 이십 퍼센트, 어, 공시가 이십 퍼센트를 부과하겠다. 부과하는 거는 당연히 시군구가 부과를 하는데 부과하기 전에 아, 의견 한번 들어봐야 될 거 아니냐. 의견 진수기간 줍니다. 부과할 때마다 알려야 돼, 알려줘야 돼. 서면으로 알려야 돼요. 그걸 요식행위라고 해서 요식이 뭐냐면 그러니까 필요한 서식이 있어.
필요한 서식에 맞춰서 해야 돼요. 그냥 구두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식을 갖추셔야 돼요. 그래서 요식행위로 문서로 부과를 하겠다. 부과할 때마다 개고하는 거야. 일 년에 몇 회씩이요? 일 회씩. 그 다음에 처분고지 받았을 때 이의제기는 항상 며칠이랬죠? 삼십 일. 그래서 이게 건축법하고 농지법인데, 근데 건축법이 더 잘 나오고, 아, 농지법은 이십 퍼센트 정도, 이 정도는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 정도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자, 건폐율, 용적률 초과했거나 무허가 무신고했어. 제일 나쁜 사람입니다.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때리는데 일정 비율이 있어. 제일 나쁜 놈이 뭐예요? 무허가니까 몇 프로? 백 퍼센트. 용구 컨팔 그랬어요. 얘는 용적률은 얼마? 구십. 건폐율은 팔십. 무신고는 칠십. 제일 약해요. 그리고 일 년에 건축법은 몇 회 이내에서 조래? 이 회. 그리고 연면적 얼마 이하는 이분의 일로 감액해줘요? 아? 아? 육십. 팔십오에서 육십 바뀌었댔잖아. 그리고 이거 해당금을 얼마로 감액해주겠다. 이분의 일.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징수에 한 번 부과된 금액은 이행하든 안 하든 부과하면 반드시 징수해야죠. 그리고 이행을 했다 그러면 금지합니다. 부과 금지하겠다. 그리고 농지법은 의미 없어. 너 농사 안 짓잖아. 의무기간을 일 년을 줬는데 너 처분 안 했지. 그러면 육 개월 안에 처분해야 돼? 라고 명령했는데 이행하지 않을 때 토지가격 공시가의 몇 프로? 이십 퍼센트를 얘는 일 년에 무조건 몇 회예요? 일 회씩 반복 부과 징수하겠다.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행강제금인데 두 개 중에 그래도 건축법은 잘 나오니까 건축법은 반드시 보시고 농지법은 횟수랑 얼마 때리냐 이 정도만 아셔도 됩니다. 비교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